오늘 히브리서 오 장 팔 절 이하의 말씀을 중심으로 절대순종, 그가 아들이, 아들이시라도, 예수님을 말하죠. 예수님은 아들이시지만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, 고난을 순종하여 온전하게 되었다. 그런 표현입니다. 죄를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? 불순종이에요. 저도 여러 번 설명해요. 죄는 뭐냐? 불법, 불의, 불선, 불행, 뭐 여러 가지. 믿지 않는 것, 뭐 여러 가지 표현하지만 한마디로 딱 말하면, 근본적으로 딱 한마디로 줄이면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냐 듣지 않느냐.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지켰더라면 죄라는 게 들어오지 않았을 거예요. 한마디로 말하면 불순종이 죄라는 것입니다. 신앙이 뭐예요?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. 불신앙이 뭐예요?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입니다. 신앙생활의 출발은 무엇으로부터? 믿음으로부터. 믿음으로부터. 믿음은 신앙의 출발입니다. 그리고 그 믿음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는 일은 뭔가 하면 순종을 하나씩 하나씩 익혀가고 배워가고 그 순종의 삶으로 내 삶을 일생 동안 유지해가는 것입니다. 믿음이 출발하고 난 뒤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뒤에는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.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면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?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. 신앙생활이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태도, 마음가짐, 일상생활 자세가 점점 예수님을 닮아갑니다. 다시 말씀드립니다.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모습을 그대로 닮아 순종이 깊고 도저히 불가능한 것까지라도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믿음 깊은 사람이라는 거예요. 베드로의 성공 이야기가 누가복음 오 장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. 깊은 데 가서 그물을, 예수님 배 다 썼으면 내려가세요 말할 수 있어요. 근데요, 어젯밤에 깊은 데 던져봤어요. 앞에도 뒤에도 제가요 업으로 잔뼈가 굵었어요. 예수님 그만 내려가세요. 예수님은 목수 아니십니까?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요? 아무 말도 안 하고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라 하고 그리한 즉, 그 말씀대로 뭐요? 순종한 즉, 행동한 즉, 그렇게 행동한 즉 두 배가 잠길 만큼 잡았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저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예비하신 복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신앙의 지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맞지 않아도 그대로 순종하는 겁니다. 절대 순종이 절대 신앙을 만들어갑니다. 오늘 우리 중앙교회에 속한 모든 믿음의 권속들, 또 인터넷 기기 앞에서 아니면 텔레비전 앞에서 스마트폰 앞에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사람들이 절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